여러분, 스트리트 버거라는 데 지금 와 있습니다. 아주 맛있다고 그러네요. 저 친구가 지금. 그래서 한번 와봤는데 모르겠습니다. 도전해봐야죠.
어떤 거요?
바닐라.
아니, 바나나요?
아니면 strawberry로.
바나나가 블루베리 바? 없어요, strawberry.
바닐라만 있어? 바닐라.
바나나리기단 bitta. Zakaz qabul qilasiz. Shu yerda. Bitta. Aha. 이걸로요? 이거요? 근데 이거 맛있어요.
이거. 그래, 이거. 너도 이거 먹으면.
Bitta big bitta big burger, bitta cheeseburger aka. Bitta razmer bor. Bo'ldi. 97 000. 9700.
여러분, 지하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거 손가락 나와요.
뭐 아무것도 없네. 조그마네. 여러분 이쁘네요. 아, 애엄마네, 또. 애엄마야, 쟤. 20살 먹은 애들 다 애들 데리고 있으니, 아.
맛이 많이 있어요, 여기. 사람 많이 와요, 여기.
맛없으면 소비씨 가지고 그냥 뭐라 그러려고요, 제가. 하도 뻥을 많이 쳐가지고.
사진 찍었어요,
감자칩도 없는데 5,000원입니다, 햄버거만. 이거 지금 다 합해서
그만 진짜.
5,000원 정도 되네요. 그러니까 2인분 시켰으니까는 한 10,000원 정도 되는 겁니다, 이게 가격이. 감자칩은 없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맛있는데요? 와, 오랜만에 제대로 먹는데요. 이게 지금 패티가 하나, 둘, 두 개 들어가고 여기 파도 들어가 있습니다, 보니까. 와, 맛있는데요? 와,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와, 대박!
여기는 소비씨 어머니가 마늘 파시는 곳입니다. 한국 상인들이 마늘 상당히 많이 산다고 하네요. 여기 쿠일육 시장이라는 곳입니다, 여러분. 아, 지금 소비씨네 집에 와서 작별 인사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머니가 나중에 또 놀러 오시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네요. 좀 전에 식당에서 일하는 여자분 사진 좀 같이 찍을 수 있냐고, 촬영 좀 할 수 있냐고 그랬더니 모르겠어요. 말이 전혀 안 통하니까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분, 뭐 한국말 할 수 있는 분 주변에 없냐고, 사장님 왜 안 나오셨냐고 그랬더니 자기는 모르는데. 그래서 답답해서 죽은 줄 알았어요. 와, 우즈벡은 정말 힘드네요. 촬영에 응할 수 있는 사람 찾는 것도. 그래도 포기해서는 안 되죠. 한번 최선을 다해서 찾아보겠습니다. 저 지금 들어간 친구 둘이 좀 사나봐요. 여자 샤넬백 들고 가는데요. 와.